아, 아니다. 다시 해야 돼요. 아, 김용배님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 월요일인데 아침인데요. 간식 맛있게 드셨죠?
아,
네네. 그리고 지금 엄마 나이가 96세고요. 딸 나이가 60대 후반이에요. 근데 60대 후반 쳐놓고 이렇게 이쁜 그 60대를 <laughs> 본 적이 없으시죠?
음, 아,
네. 몇 살처럼 보여요, 딸이?
한 50대.
50대처럼 보여요.
음,
확실히 예, 연세가 드셨는데도 시력은 너무 좋으세요. <laughs>
아,
정확한 판단과 확실한 이성적인 그 판단력 또 그 보시는 것까지도 확실하게 정말 성숙의 극치를 이루신 것 같아요.
음, 아,
아, 그렇군요. 오늘은 간식을 드셨으니까 조금 있다가 아침 차려드리고요. 저는 또 출근을 해야 되니까 또 다음 뵐 때까지 건강하게 잘 계세요.
아, 그래.
네, 그동안 행복했습니다.
음.
네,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일상입니다. 하루 일상.